예, 안녕하세요. 머니볼입니다. 예, 연말입니다. 예. 어, 장이 이제 다 끝났고요. 예, 뭐, 마지막으로, 어, 어떤 얘기를 드릴까? 예, 그 올해 초에 제가 이제, 음, 뭐, 힐링 여행자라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예, 아, 이십삼 년도는 주식 채권 다 투자하기 괜찮을 것 같다. 예. <laughs> 이유는 이십이 년도가 워낙 주식 채권 둘 다 안 좋았기 때문에, 예, 이십삼 년도는 어, 자산 배분하기에도 좋고 주식하기에도 좋고, 예. 근데 결론적으로는, 음, 주식이 좋았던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제가 그때 일월 달에 얘기했을 때도 미국 주식이 제일, 어, 투자하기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역시나 이제 미국 주식, 아, 나스닥이 가장, 예, 많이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그래서 제가, 음, 주식 투자는, 음, 장기적으로는 우리가 자본주의에 투자하는 거다 이렇게 제, 제가 이제 그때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거든요. 예. 주식 투자는 결국 자본주의 시스템에 투자하는 거다. 예. 그래서 자본주의 시스템이 가장 잘 갖춰진 나라가 어디냐? 예. 미국이죠. 예. 그래서, 음, 뭐 한국, 중국, <laughs> 아, 이런데 이제 아직 자본주의 시스템이 미국만큼 선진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자본으로 큰 부를, 큰 수익을 얻으려면은 결국 미국이다. 아, 이렇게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 뭐 다행히 이제, 어, 뭐 주식에 좀 좋게, 에, 미국 주식 많이 하신 분들은 수익률이 좋을 거고, 상대적으로 이제, 어, 다른 자, 시장에서 하신 분들은 좀 아무래도 아쉬운 한 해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제가, 아, 주식을 장기 투자할 때, 우리가 주식을 장기 투자, 장기 투자할 때 결국은, 음, 이런, 이런 가정을 해보자고요. 제가 예를 들어서 월급 생활자, 월급 생활자, 월급 생활자가 뭐, 뭐 연봉이 뭐 어느 정도 되는 월급 생활자인데, 어, 월급 생활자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예. <laughs> 마이너스 통장 있죠. 마이너스 통장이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계속 그 살 수 있는, 어, 살아가는 그 패턴, 뭐 이런 측면에서 나쁘지 않다 이렇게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십 년을 투자한다. 아니면 이십 년을 투자, 가능하죠. 왜냐하면 계속 적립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어, 십 년, 이십 년 후에 내가 부를 제대로 확 올릴 수 있을까? 스트레스 적게 받고. 스트레스 적게 받고. 왜냐면 뭐 직장인들이 바쁘잖아요. 바쁜데 이거 뭐 이것저것 다 할 수가 없죠. 근데 이 사람들이 스트레스 적게 받고 십 년, 이십 년 동안, 어, 어떻게 하면은, 어, 십 년, 이십 년 후에 은퇴 때 최고의 그 수익률, 최적의, 어, 그 큰 재산이 축적이 될까, 아, 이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이고요, 오늘은. 그러니까, 아, 요런 분들 위주로 제 영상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아, 예, 함부로 막, 어, 공격적으로, 제가 성향이 아주 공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라 이 말씀은 아니고, 어느 정도 여유가 되시는 분들 위주로 이 영상을 보시고 장기 투자에 한번 활용해 보시면, 어, 향후에 정말 굉장히 여유로운 삶을 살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예. 그러면 이분들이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예. 자, 우리가 뭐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주식이 뭡니까? 티큐큐큐죠. 예, 티큐큐큐. 근데 티큐큐큐가 뭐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어요. 단점이 뭡니까? 단점. 기간 수익률의 세 배가 아니죠. 예. 이게, 어, 티큐큐큐는, 어, 데일리의 세 배이기 때문에 뭐 기간에 따라서 세 배가 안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예. 그리고 뭡니까? 우리가 이거를 큰 금액을 들어가기도 어렵고, 그리고 뭡니까? 큰 금액을 들어가기도 힘들고, 어, 이거를 실현했을 때 양도소득세도 엄청나죠. 양도소득세. 예, 양도소득세 아시죠? 예, 주식을 팔면은 내는 세금인데 국내 주식은 없지만 해외 주식은 양도소득세 어, 몇 프로입니까? 예, 양도소득세 이십이 퍼센트잖아요. 이십이 퍼센트. 근데 이게 힘들다. 예, 그 힘들면, 어, 우리가, 어, 티큐큐큐도 좋지만, 어, 내가 레버리지를 제대로 써서, 어, 장기적으로 큰 재산을 한번 모아보고 싶다. 예, 그러면은 그런 분들한테 제가 지금 이걸 추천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어, 티큐큐큐 대신 어떤 걸로, 음, 할 수 있, 티큐큐큐보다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충분히 할만하잖아요. 이런 공격적인 분들은. 그래서, 그래서 뭐 티큐큐큐를, 어, 티큐큐큐 오천만 원 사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오천. 근데 오천 사지 말고, 어, 제 생각에는, 어, 이 나스닥 선물, 선물을 팔천 사자는 거죠. 팔천만 원. 네. 뭐 그냥 일억으로 치겠습니다. 예, 일억. 나스닥 선물 일억 산다. 예. 그럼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 어떤 효과가 있냐? 예. 나스닥 선물 일억어치를 사면 우리가 지금 일억이 필요한 게 아니죠. 티큐큐큐를 오천만 원 살려면 지금 현재 오천만 원이 필요하죠. 근데 나스닥 선물을 일억치를 산다. 예. 일억치를 사면 어, 사실 천만 원만 있어도 되는 거죠. 현금 천만 원. 자, 현금 천만 원으로 나스닥 선물 일억을 살 수가 있는 거죠. 선물의 레버리지 효과 때문에. 예. 근데 천만 원은 너무 저기 하니까 이천만 원이라고 칩시다. 이천만 원. 위험하니까. 이게 이제 선물은 증거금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어, 증거금 시작 단계에서는 천만 원도 안 드는데 증거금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일단 이천만 원 가지고 일억어치를 사는 거죠. 일억어치에 선물을 사는 겁니다. 산다. 자, 그러면은 일단 자본 비용이 안 들죠. 훨씬 적게 들죠. 예, 티큐큐큐보다 어, 일억어치에 예, 그 두 배나 되는 걸 살 수가 있죠. 예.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일억을 샀는데 주식이 예를 들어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빠져요. 그러면은 현금을 더 넣어야죠. 현금을 뭐 마, 마이너스 통장에서 넣든 뭐에 넣든 현금을 더, 그러니까 현금을 유동할 수 있는 사람만 이걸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아무나 하시면 안 되고 현금 흐름이 괜찮은 분들 위주로 이렇게 하셔라 이겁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예. 자, 이천만 원이 이제 일억을 샀어요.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나스닥 선물이 수익률이 대략 어느 정도 되냐? 예. 이거부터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죠. 예. 수익률이 어느, 어느 정도 됩니까? 예. 제가 이 나스닥 지수를 한번 쭉 봤어요. 쭉 봤는데 우리가 가장 보는, 많이 보는 이제 큐큐큐. 예, 큐큐큐는 이게 그 닷컴 버블 직전에 상장했기 때문에 굉장히 수익률이 저조합니다. 초반 한 십 년 넘게, 그죠? 예, 그래서 요때는 수익률이 육 점 구사밖에 안 나요. 예, 큐큐큐 진짜 장기 그래프로 보면. 예. 그래서 음, 제가 이 나스닥 지수 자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니까 이게 천구백칠십일 년도부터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요때 이제 백으로 시작했는데 지금 얼마입니까? 예. 지금 만 오천구십오가 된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이거 연환산 복리로 하면 구 점 구삼입니다. 예. 그죠? 한 십 퍼센트 된다 칩시다. 십 퍼센트. 예. 자, 십 퍼센트. 연에 십 퍼센트 본다. 연에 십 퍼센트라는 여기, 얘기는 뭡니까? 연에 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그죠? 우리가 칠십이의 법칙 아시죠? 칠십이의 법칙. 예, 모르시는 분들 지금 그냥, 아, 뭐 배우시면 됩니다. 칠십이의 법칙. 예. 내가 일억이 이억이 되는 이억이 되는, 더블이 되는 이 시간이, 그죠? 칠십이의 법칙은 칠십이 나누기 십. 예, 이게 지금 연에 십, 십, 십을 버는 거니까, 예, 칠십, 칠십이 나누기 십을 하면, 예, 되는 거예요. 그죠? 이걸 어떻게, 예. 그러면 얼마입니까? 이 걸리는 시간이, 일억에서 이억 걸리는 시간이 대략 칠 년이라고 보는 겁니다. 예, 칠 점 이 년. 칠 점 이 년. 그러면, 음, 이억에서 사억이 되는 건 얼, 얼마일까요? 이억에서 사억이 되는. 예. 이것도 칠 점 이 년인 거죠. 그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대략 한 십오 년 정도면 얼마입니까? 일억이 얼마입니까? 사억이 되는 거죠. 그죠? 예, 예, 예. 요런 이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나스닥의 장기적인 이 수익률, 칠십일 년도부터의 수익률을 봤을 때. 예. 그러면, 어? 우리가 이 티큐큐큐를 했으면 이 기간 동안 돈을 못 빼죠. 예. 돈을 못 빼. 돈을 못 빼. 근데 선물을 하면 어떻습니까? 돈을 빼면서 사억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내 자산, 내 자산이. 그죠? 이게 진정한 하이 인컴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어, 요까지만 좀 일단 일 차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예, 이 편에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